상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수, 즉 constant는 항상 그대로인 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상수는 변하지 않는 수가 됩니다. 상수는 값이기 때문에 literal이라고도 부릅니다. 상수는 숫자일 수도 있고 문자나 문자열일 수도 있습니다. 숫자 상수는 정수와 실수를 표현합니다. 여기서 영은 정수 숫자 상수죠. 문자 상수는 홑따옴표 안에 하나의 문자를 넣어서 표현합니다. 그래서 C라고 하는 문자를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문자열 상수는 쌍따옴표 안에 여러 문자의 연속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쌍따옴표 안에 문자열, 이것은 문자열 상수가 되는 거죠. 불린 상수는 참과 거짓을 표현하는 값입니다. 참을 표현할 때는 true라고 하는 예약어를 사용하고요. 거짓을 표현할 때는 false라고 하는 예약어를 사용합니다. 정수, 즉 integer는 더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값입니다. 정수는 일반적으로 십진수로 표현됩니다. 하지만 자바 코드를 작성할 때 항상 십진수로만 정수를 표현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컴퓨터는 이진수밖에 모르기 때문에 이진수로 표현하면 컴퓨터가 이해하기 쉽습니다. 또 우리가 이진수로 표현해야 코드를 이해하기 쉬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팔진수나 십육진수가 많이 사용됩니다. 여기서 십은 십진수로 십을 표현한 것이고요. 이진수로 표현할 때는 앞에 영비를 붙입니다. 이 소문자 b 대신에 대문자 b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영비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관습상 소문자 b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진수는 영과 일 두 개의 숫자로만 표현하죠. 그래서 여기 영비 일공일공은 십진수 십을 이진수로 표현한 값입니다. 팔진수 값인 경우에는 앞에 영을 붙입니다. 팔진수는 영에서부터 칠까지 여덟 개의 문자로 수를 표현합니다. 여기 영삼칠은 십진수 삼십일을 팔진수로 표현한 값입니다. 십육진수로 표현할 때는 영엑스를 붙입니다. 대문자 X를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관습상 대문자 X보다는 소문자 X를 많이 사용합니다. 십육진수는 영에서부터 구까지 그리고 A에서부터 F까지 모두 열여섯 개의 문자로 수를 표현합니다. 이걸 소문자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A에서부터 F까지. 하지만 이 경우에는 대문자를 주로 많이 사용하죠. 여기 공엑스에프에프는 십진수로 이백오십오 값을 십육진수로 표현한 값입니다.
참고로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실제로 해보는 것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즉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할 때는 보는 것으로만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백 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따라서 이 강의에서 설명하는 내용을 눈으로 보고 이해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코드를 작성해서 실행 결과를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제이디케이는 JShell이라고 하는 도구를 함께 제공합니다. JShell은 자바 언어를 학습할 때 아주 유용한 대화식 도구입니다. 이러한 도구를 REPL이라고 부릅니다. Read, Evaluate, Print, Loop의 약자죠. 그래서 상수나 변수, 표현식 등을 입력하면 즉시 평가해서 결과를 터미널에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반복할 수 있게 합니다. 이번 장에서는 주로 이 JShell을 사용해서 여기에 제시된 코드를 입력하여 결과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맥 운영체제에서는 터미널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JShell이라고 명령을 실행하면 됩니다. 또한 윈도우 운영체제에서도 명령어 프롬프트 창이나 윈도우 터미널 창에서 JShell이라고 명령을 실행하면 됩니다. 이제 이러한 쉘 프롬프트가 나오면 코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십 입력하면은 십이 나오죠. 또 영 비 일공일공 입력하면은 십진수로 십을 출력해 줍니다. 그리고 영삼칠 이렇게 입력하면은 십진수로 삼십일이라고 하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공엑스에프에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십진수로 이백오십오라고 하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 JShell을 종료하려면 쉘 프롬프트 다음에 슬래시 exit를 해주면 됩니다. IntelliJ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보기 메뉴에서 도구창, 터미널을 선택하든가 또는 밑에 있는 터미널을 클릭해서 터미널을 실행합니다. 터미널 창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JShell 명령을 실행해서 JShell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 영 비 일공일공, 영삼칠, 공엑스에프에프 이렇게 실행할 수 있죠. 그 실행이 완료되면 exit를 입력하면 됩니다. IntelliJ IDEA가 제공해주는 또 다른 기능은 도구 메뉴에서 JShell 콘솔 메뉴 항목 선택해서 JShell 콘솔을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십, 공 비 일공일공, 공삼칠, 공엑스에프에프 다 모두 입력한 다음에 이번에는 실행을 하면 여기 결과를 한꺼번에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잠깐 십 진수와 이 진수, 팔 진수 그리고 십육 진수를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JShell은 이진수로 공 비 일공일공을 입력하게 되면 십 진수로 변환해서 십이라고 하는 값을 출력했습니다. 이처럼 이진수로 공 비 일공일공이 십 진수로 얼마의 값인지 또는 공삼칠과 공엑스에프에프가 십 진수로 얼마의 값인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십 진수의 값을 다른 진수로 바꾸어서 표현할 때도 있습니다. 먼저 십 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할 때는 십 진수의 값을 이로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합니다. 십을 이로 나누면은 몫은 오가 되고 나머지는 영이죠. 다시 이 오를 이로 나누어요. 그럼 몫은 이고 나머지는 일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를 이로 나누면은 몫은 일이 되고 나머지는 영이 되죠. 더 이상 나눌 게 없죠. 그래서 이것을 역순으로 이렇게 역순으로 가면은 일공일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진수 일공일공이 됩니다. 십 진수를 팔 진수나 십육 진수로 변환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십 진수 삼십일을 팔 진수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팔로 나누면 삼, 팔이 이십사가 되고, 그래서 몫이 삼이 되고 나머지가 칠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삼십칠, 팔 진수로 삼십칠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백오십오를, 십 진수 이백오십오를 십육 진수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육으로 나누죠. 그러면 몫이 십오가 되고 나머지가 십오가 돼요. 이 십오는 F니까 십육 진수로 이렇게 해서 F, F 해서 십육 진수로 보면 에프에프가 되는 거죠. 이진수를 십 진수로 변환할 때는 각 자릿수의 오른쪽에서부터 차례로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등을 계속 곱한 값들을 다 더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의 영승은 일이니까 영 곱하기 일은 영이고요. 이의 일승은 이죠. 그래서 일 곱하기 이는 이가 되고요. 이의 이승은 사죠. 영 곱하기 사는 영이 되고요. 이의 삼승은 팔이죠. 그래서 일 곱하기 팔은 팔이 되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은 십이 됩니다. 그래서 십 진수로 십이 되는 거죠. 팔 진수나 십육 진수를 십 진수로 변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자릿수의 오른쪽에서부터 차례로 팔이나 십육의 영승, 일승, 이승, 삼승 이걸 계속 곱한 값을 다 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팔진수 삼십칠을 십진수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곱하기 팔의 영승 곱하기 팔의 일승 이렇게 되죠. 그래서 팔의 영승은 일이니까 칠이 되고, 그 다음에 팔의 일승은 팔이니까 삼, 팔이 이십사가 되고요. 그래서 이십사하고 칠 더하면 삼십일이 되죠. 그래서 십진수 삼십일이 됩니다. 또 십육진수 에프에프를 십진수로 변환할 때는 마찬가지로 십육의 영승 곱하기 십육의 일승 곱한 값이죠. 에프에프가 십진수 십오니까 십육의 영승은 일이죠. 그러니까 십오 곱하기 일은 십오가 되고요. 십육의 일승은 십육이죠. 그러니까 십오 곱하기 십육은 이백사십이니까 플러스 십오 해주게 되면 이백오십오가 되죠. 그래서 십진수로 이백오십오가 됩니다. 또한 큰 숫자를 읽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숫자 상수의 밑줄 문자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숫자를 천 단위로 구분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 정수값을 천 단위로 구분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숫자 상수에 포함된 밑줄 문자는 읽기 쉽도록 하기 위한 것일 뿐이고 컴파일할 때는 밑줄 문자는 없어집니다. 실수는 소수점 이하의 값을 포함하는 값이죠. 설명이 필요하지 않은 값입니다. 삼 점 일사, 영 점 삼삼삼삼, 점 삼삼삼삼삼삼, 육 점 공이 이의 이십삼 승, 또 일 점 사칠삼팔이이삼 이의 마이너스 삼십이 승. 이 두 가지는 과학표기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위에 세 가지 방식은 표준표기법이죠. 그래서 육 점 영이 이의 이십삼 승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이렇게 표현한 것과 같습니다. 또 일 점 사칠삼팔이이삼 이의 마이너스 삼십이 승, 이거는 일 점 사칠삼팔이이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승하고 같은 거죠. 문자 상수는 하나의 유니코드 문자를 표현합니다. 유니코드는 십육 비트, 그러니까 두 바이트를 사용해서 하나의 문자를 표현합니다. 영문자의 경우에는 하나의 문자를 표현하는데 팔 비트, 즉 일 바이트면 충분하지만 한글이나 일본어, 중국어 등 아시아권의 문자를 표현하는 데는 두 바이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 바이트로 하나의 문자를 표현하는 것을 표준으로 정하였죠. 이것이 유니코드입니다. 자바 언어는 유니코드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자바 언어에서 모든 하나의 문자는 유니코드로 표현해서 십육 비트, 즉 두 바이트 크기를 갖습니다. 문자 상수는 항상 홑따옴표로 둘러싸입니다. 그래서 홑따옴표로 둘러싸인 A와 구, 이것은 모두 문자 상수입니다. 한글 한자도 하나의 문자 상수가 됩니다. 그래서 홑따옴표에 둘러싸인 가도 문자 상수가 됩니다. 문자 상수에는 escape sequence라고 하는 특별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 escape sequence를 우리말로 번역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외래어 표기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escape sequence는 특별한 제어 문자나 인쇄할 수 없는 문자를 표현하는 데 사용됩니다. escape sequence는 역슬래시 다음에 문자 코드를 붙이는 방식으로 표현됩니다. 예를 들어서 역슬래시 제로 해주게 되면 null 문자를 말하는 거고요. 역슬래시 b 하면 백스페이스 문자가 되고요. 역슬래시 t 하면은 수평 탭, 탭키, 역슬래시 n 하면 개행 문자, 역슬래시 s는 스페이스 문자, 또 역슬래시 쌍따옴표 하게 되면 쌍따옴표 문자, 역슬래시 홑따옴표 하면은 홑따옴표 문자, 역슬래시 두 개 하게 되면 역슬래시 문자를 표현합니다. 여기서 null 문자는 유니코드 문자 코드 값이 영입니다. 그래서 값이 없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 값은 숫자 영이 아닙니다. 숫자 영은 유니코드 문자 코드로 사십팔이 됩니다. 그래서 역슬래시 다음에 u를 붙이고 여기에 유니코드 문자 코드 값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null 문자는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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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가 되는 거죠. 각 자릿수는 네 개의 십육 진수 문자로 유니코드 코드 값을 표현하는 것이죠. escape sequence 중에서 쌍따옴표하고 홑따옴표, 역슬래시 이런 escape sequence는 문자열 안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잠시 후에 설명하겠지만 문자는 쌍따옴표로 둘러싸입니다. 이 같은 경우에 원래 escape sequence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는 하고 스페이스 다음에 쌍따옴표가 오겠죠. 여기까지 하나의 문자열을 간주합니다. 그래서 다 뒤에 아는 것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것은 유효한 표현식이 아니기 때문에 자바 컴파일러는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쌍따옴표가 문자를 표현하는 데 사용하는 쌍따옴표가 아니라 쌍따옴표 문자 그 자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줄 필요가 있을 때 그때 escape sequenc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은 우리에게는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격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문자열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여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역슬래시 홑따옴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이 문자를 표현하는 데 사용되는 홑따옴표가 아니라 apostrophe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또 역슬래시 두 개가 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역슬래시 다음에 나오는 역슬래시가 escape sequence를 시작하는 문자가 아니라 원래 역슬래시 문자로 사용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특별히 윈도우 운영체제인 경우에는 경로명을 표현할 때 C 콜론 root 자바 프로그래밍 기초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요, 요것이 역슬래시가 escape sequence에 사용되는 역슬래시가 아니라 역슬래시 자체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역슬래시를 두 개 사용해서 역슬래시 escape sequence를 사용해야 합니다. 문자열, 즉 string 상수는 일련의 문자들이 연속되어 있는 문자의 집합입니다. 그래서 문자열 상수는 문자 상수와 달리 쌍따옴표 안에 문자들을 감싸서 표현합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 이 문자와 문자열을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의 문자로 문자 상수와 문자열 상수를 표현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홑따옴표 S는 문자 상수이고 쌍따옴표로 둘러싸인 S는 문자열 상수입니다. 문자열을 텍스트 블럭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텍스트 블럭은 세 개의 쌍따옴표 안에 여러 행의 문자열 텍스트를 표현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 행에 걸쳐 있지만 하나의 문자열인 것이죠. 텍스트 블럭은 시작하는 세 개의 쌍따옴표 다음 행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텍스트 블럭에는 escape sequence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탭키나 개행 문자를 입력한 그대로 표현할 수 있고 쌍따옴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쌍따옴표 세 개를 시작하고요. 탭키를 치고 텍스트 블럭은 여러 행에 걸쳐서 표현됩니다. 그 다음에 이 행이 가장 왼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또 탭키를 두 번 치고요. 탭키나 개행 문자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탭키를 하나 물리고요. 쌍따옴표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쌍따옴표 세 개를 하죠. 그리고 실행해 보면은 이게 탭키가 공백 문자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역슬래시 n이 오고 여기도 역슬래시 n이 오고 여기에 두 개의 탭키가 공백 문자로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역슬래시 n이 오고요. 그 다음에 쌍따옴표도 escape sequence로 표현되고 있고 그리고 역슬래시 n이 오고 있습니다. 이 문자열을 복사해서 main method의 println 여기에다가 복사해 놓고 실행해 보면은 이와 같이 입력된 그대로 출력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린 상수는 참과 거짓을 표현하는 데 사용합니다. 참은 true, 거짓은 false라고 하는 예약어를 사용해서 표현합니다.